예방체조는 걸을 수 있는 정도의 운동능력을 지닌 어르신들을 위한 운동법입니다. 치매 예방체조, 활기차게 따라하기. 처음은 제자리 걷기입니다. 이 운동은 걷기 운동. 그 중에서도 제자리 걷기라는 운동입니다. 주먹을 가볍게 쥐고 팔꿈치는 90도로 굽혀서 앞뒤로 크게 흔들며 걷습니다. 이때 다리는 가능한 높이 무릎을 들며 걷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동작을 함께 해볼까요? 걷기와 동시에 열부터 하나까지. 거꾸로 숫자를 세어봅니다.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다음은 오른쪽 걷기입니다. 걷기 운동의 세 가지 동작 중두 번째 동작, 오른쪽 걷기입니다. 양손은 허리, 오른쪽 다리를 크게 넓혀 이동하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와 양발을 모읍니다. 자, 그럼 이 동작을 함께 해볼까요? 걷기와 동시에 20부터 11까지 거꾸로 숫자를 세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작! 20, 19, 18, 17, 16, 15, 14, 13, 12, 11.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시작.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1열 다음은 왼쪽 걷기입니다. 오른쪽 걷기와 같은 형식으로 왼쪽 다리를 크게 넓혀 이동하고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숫자는 서른부터 스물 하나입니다. 시작. 서른. 스물아홉. 스물여덟. 스물 일곱, 스물 여섯, 스물 다섯, 스물 넷, 스물 셋, 스물 둘, 스물 하나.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시작. 서른, 스물아홉, 스물여덟, 스물일곱, 스물여섯, 스물다섯, 스물넷, 스물셋, 스물둘, 스물하나. 다음은 팔 운동 중 양팔 운동입니다. 양손을 가슴으로 당겼다가 앞으로 뻗는 동작으로 양손을 가슴으로 당길 때는 무릎을 굽히고 양손을 뻗을 때는 다리 중심을 이동하여 무릎을 펴면 됩니다. 위와 같은 동작으로 다리 중심을 이동하면서 팔은 옆과 사선으로 움직입니다. 교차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앞에 위에 옆에 교차. 앞에 위에 옆에 교차. 다음은 한팔 운동입니다. 양팔 운동의 위에, 과정을 한 팔로 한다고 위에, 생각하여 교차. 운동하면 됩니다. 위에, 옆에, 상체와 하체를 함께 움직이면 운동 능력이 좋아지고 인지 기능이 향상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앞에, 위에, 옆에, 교차. 위에, 옆에, 교차. 앞에. 이번 운동은 손 운동, 박수입니다. 주먹 박수를 친 후, 오른쪽 손은 앞으로 밀어주고, 동시에 오른쪽 발은 뒤로 뻗은 후 다시 돌아옵니다. 손끝 박수, 중간 박수, 손목 박수처럼 박수를 4번씩 치고 운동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주먹 오른발, 왼발, 손끝. 오른발, 왼발, 중간 박수. 오른발, 왼발, 손목. 오른발, 왼발. 다음은 V자 걷기 운동입니다. 제자리 걷기 운동 기억하시죠? 숫자를 세며 제자리 걷기 운동을 합니다. 시, 자, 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다섯여섯 일곱 아홉, 열열하나열셋열넷 열다섯, 다음은 원 그리기 운동입니다. 팔은 작은 원을 그리며 돌리고 다리는 오른쪽으로 두 걸음 이동합니다. 원을 그린 후한 발씩 번갈아서 뒤로 차 올려줍니다. 왼쪽도 같은 방법으로 움직이고 작은 원을 한번 그린 후에는 똑같이 큰 원을 그려줍니다. 그 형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접고, 접고, 접고 큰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접고, 접고, 접고 마무리. 다음은 손 운동, 쥐기입니다. 다리 동작의 기본은 제자리 걷기이며 손은 여러 가지 동작으로 쥐어줍니다. 손 동작을 연속해서 따라해 봅니다.

전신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는 온몸 가다듬기입니다. 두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정면을 향해 선 상태에서 양손을 머리에 대고 손가락을 세워 두드려 줍니다. 오른팔의 어깨부터 손끝까지 두드리며 내려가고 다시 손끝에서 어깨까지 두드려 올라올 때는 팔의 안쪽을 두드리며 왼팔까지 이동합니다. 오른쪽으로 몸을 돌린 상태에서 왼손으로는 앞쪽 장요근을, 오른손으로는 엉덩이를 두드립니다. 온몸 가다듬기는 몸의 위, 아래, 좌우를 모두 해줘야 합니다. 구령과 함께 따라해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으로 호흡하기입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양 팔을 위로 올렸다가 숨을 내쉬며 천천히 내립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는 손바닥이 위쪽을 향하게 하여 가슴까지 올리고 숨을 내쉴 때는 손바닥을 돌려 천천히 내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구령과 함께 따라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치매예방체조 활기차게 따라하기 모두 함께 따라해볼까요? 시작 열 아홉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스물, 열아홉, 열여덟, 열일곱, 열여섯, 열다섯, 열넷, 열셋, 열둘, 열하나 서른 스물 아홉 스물 여덟 스물 일곱 스물 여섯 스물 다섯 스물 넷 스물 셋 스물 둘 스물 하나 앞에, 위에, 옆에, 교차. 앞에, 위에, 옆에, 교차. 앞에, 위에, 옆에, 교차. 위에, 옆에, 교차. 앞에. 주먹, 뒤로, 왼발, 손끝, 오른발, 왼발, 중간. 오른발, 왼발, 손목. 오른발, 왼발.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열하나. 열셋, 열넷, 열다섯 작은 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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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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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 가로 지고 깍지 세로 가로 지고 깍지 세로 가로 지고 깍지 세로 가로 지고 깍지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둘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셋네 다섯 여섯 가운데 둘둘셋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운데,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